아, 지금 앞에서 보이는 등대가 어, 장국영이 하가 나왔던 해피투게더에 나왔던 그 세상 끝 등대 Fin del Mundo 어, 등대인 것 같습니다. 우수아이아 등대고 어, 해피투게더 요약본은 제가 유튜브에서 약간 한번 다시 올려보겠습니다. 어, 투게더에 나왔던 등대라고 그러는데 어, 뭐 특별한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. 어, 여기 이 영화를 한번 다시 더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양조위 영화. 아, 감사해요. 아, 해피투게더. 아, 우수아이아 등대 한번 그냥 동영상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어, 약간의 선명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어, 사람이 개떼처럼 모여서 어, 찍어서 웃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어, 세화 등대.